오늘 한 절밖에 없는 본문이지만 이 한 절을 꼭 꼼꼼히 좀 살펴서 어버이 주일 아니면 참 듣기 힘든 말씀을 오늘 꼭 듣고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고 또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계신 부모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품은 가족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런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정말 낳아주시고 또 길러주신 우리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그래서 66권의 여러분 성경 말씀 가운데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근거로 왜 자녀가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지, 또 더 나아가 자녀가 부모를 공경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들에게 어떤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지 그런 본문들을 약속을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마칠 때쯤에는 그저 진심을 다해 부모님을 공경하는 그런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 부모를 공격하라 이렇게 읽는 사람들도 있어요. 안 되는 거 아시죠? 예, 물론 웃자고 하는 이야기들이겠지만 부모님은 공격의 대상이 아니고 공경의 대상입니다. 항상 여러분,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못해서 죄송하고 또 미안하고 그런 마음들이지, 항상 우리가 여러분 부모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비하면 우리가 부모님께 드리는 것은 너무 적죠. 사실 어떻게 보면 저도 그죠, 결혼을 하기 전에는 부모님이 뭐 해주신 게 뭐가 있나 이런 생각 많이 좀 했습니다. 근데 결혼하고 자녀를 낳아서 길러보니까 이건 제가 스스로 큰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뭐 열심히 살았고 또 이렇게 바르게 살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어린 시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부모님들이 뭐 저를 위해서 특별히 해준 게 있나? 뭐 저는 열심히 어린 시절부터 열심히 신문도 돌리고 자전거 타고 우유 배달도 하고 또 뭐 학교를 다니면서도 어떻게 하든지 뭐 그 어린 시절에 벌써 제 손으로 좀 돈을 벌어가지고 부모 부담을 안 드리려고 그렇게 살아왔었기 때문에 대학을 가서도 단 한 번도 등록금을 집에 요구해 본 적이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뭐 해주신 게 있나 이런 생각이 많이 좀 있었는데요. 근데 자녀를 키워서 딱 길러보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죠.
한순간도 여러분 눈을 뗄 수 없는 부모님의 심정을 알죠. 뭐 우리 딸이 여기 있는데요. 제 얼마나 별나는지 어릴 때 10달 되니까 짜박짜박 걷기 시작하고 오만 데 다 다니지. 어디 눈을 뗄 수가 없는 겁니다. 아, 그렇게 장성할 때까지 키웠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저절로 부모님의 은혜가 뭔지 뭐 이런 이야기를 다른 사람이 하지 않더라도 참 우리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셨는지 사실 그때부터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그죠? 성경을 깊이 좀 보기 시작하니까 부모 공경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은 이게 그냥 뭐 말씀만 하셔도 되는데 이게 엄청난 계명으로 그리고 또 심지어 명령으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까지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내용들이 그죠? 구약 성경이 39권이고 신약 성경이 27권, 총 66권의 성경 안에 1189장의 성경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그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이 있는데 바로 그게 십계명 가운데 있습니다. 십계명 가운데. 십계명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죠? 신구약 성경 안에 특별히 출애굽기에 한번 주신 명령, 그리고 신명기에 다시 주신 말씀, 이 명령들을 다 사실은 보면 엄청난 내용이거든요. 엄청난 그 내용을 정확하게 그냥 묶어서 10가지의 계명으로 축약해 놓은 게 바로 십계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될 명령이 십계명에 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또 그 십계명을 신약에 오니까 예수님이 딱 두 가지 계명으로 정리를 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 계명으로 완전히 십계명을 정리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저 어떻게 이 십계명을 주셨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십계명을 지켜야 되는지, 그 가운데 5계명인 이 부모 공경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1계명부터 여러분 4계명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걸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르침이 바로 1계명부터 4계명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알다시피 10계명 가운데 1, 2, 3, 4계명을 보면 사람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가르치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섬겨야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이렇게 표현을 하고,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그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1계명부터 4계명. 그리고 5계명부터 그죠? 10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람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그 사람이 누굽니까? 이웃이죠. 네 주변에 있는 이웃, 가족을 포함한 네 이웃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한 가르침. 또 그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이게 정말 주님이 주신 계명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 반드시 그래서 이 십계명은 성도라는 이름을 가진 백성들은 반드시 지켜야 될 계명이 이 10가지 계명인데, 주님은 그것을 두 가지 계명으로 정확하게 축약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셨을 때, 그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제일 중요한 가르침은 여러분 첫 번째, 사실은 그 첫 번째 계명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하긴 하지만 그 가운데 가장 비중이 약한 것이 또 마지막 10번째 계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순차적으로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하나님은 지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10가지 여러분 계명 중에 어느 한 가지 계명이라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십계명이 강조하고 있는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번이 중요하지만 10번도 절대로 소홀히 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십계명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기를 원하는 것이 저는 다섯 번째 계명인데요. 이 다섯 번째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인데 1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렇죠. 이 여러분 6계명부터 그죠? 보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6계명부터 10계명은 부연 설명이 없습니다. 근데 이 5계명은요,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데 내 부모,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만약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러면 사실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구절을 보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뭐 한 대로 명령을 했다는 겁니다. 뭐 하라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에게 준 땅, 약속의 땅이죠. 또 우리에게 주신 환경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너의 생명이 길고 그리고 너가 뭘 받을 것이다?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약속까지 주면서, 뭘 하라고 이야기합니까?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여러분 하셨을까요? 왜, 여러분 한번 생각해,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저는 이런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이 공경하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여러분 카베드 이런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진짜 뜻은 어원이 뭐냐면 무겁다 이런 뜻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 바꿔 이야기하면 부모가 뭐하다는 겁니까? 부모가 무겁다는 이야기. 왜 부모가 이런 무겁습니까? 이 진짜 의미는요, 부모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여러분 부모는 무거운 존재이기 때문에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리고 존경하고 정성을 다해서 섬겨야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원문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카베드하라 이런 이야기. 공경하라, 존경하라, 정성을 다하라. 절대로 뭐하게 여기지 말라? 가볍게 여기지 말라. 이게 여러분 육계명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그죠? 부모를 공경할 때 뭐 하라는 겁니까? 형식적으로 하지 말고 의무적으로 하지 말고 부모에 대해서 진짜 고마움을 깨닫고 뭘 하라는 겁니까? 진심을 다하는. 진심을. 저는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부모를 섬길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여러분 복이에요. 하나님 그걸 진짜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우리 하나님께서 그죠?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명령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될 다섯 번째 계명부터 10계명까지 가장 중요한 자리인 이 다섯 번째 계명, 첫 번째 사람과 사람 사이의 첫 번째 그 위치에 배치해 두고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여러분, 부모 공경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그 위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만약에 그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될 뭐 이렇게 계명 중에 다섯 번째가 만약에 살인하지 말라, 여섯 번째가 간음하지 말라, 일곱 번째가 뭐 거짓말하지 말라, 한 여덟 번째가 그죠? 만약에 여덟 번째가 만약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래 돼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살인 뭐 이 간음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부모 공경이 여러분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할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말씀하시기 전에 여섯 번째, 다섯 번째 그죠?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될 첫 번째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여러분 관점에서 보셨을 때는요, 자녀가 자신의 부모를 공경하는 삶이 살인이나 간음이나 도적질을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살인하지 않는 것하고 부모 공경하지 않는 것하고 어떤 게 여러분 더 중요합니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살인하지 않는 게 그게 더 훌륭한 삶 같죠. 그런데 하나님은 살인을 하지 않는 삶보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삶을 더 나쁜 것으로 보신다는 이야기죠. 이게 여러분 엄청난 차이인데요. 그게 결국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고 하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부모 공경으로 하나님은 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6절 말씀 후반부를 보면요. 그리하면 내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생명이 그죠? 길고 복을 누린다는 것은 무슨 이야기냐? 이게 장수의 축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뭐 요양병원에 가서 그죠? 100세까지 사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고대사회는 생명이 그렇게 길지 않았습니다. 고대사회는 그죠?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가 장수의 축복입니다. 다 사람들은 사실 오래 살고 싶죠. 방금도 제가 용돈을 나눠드리면서 인사를 한다고 그죠? 제가 실수를 했어요. 대신 내년에도 꼭 이 봉투 받으시도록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랬거든요. 그게 어떤 분이 이런 얘기해요. 10년은 더 받을 낀데. 그래서 제가 실수를 한 거예요. 아예 제가 처음부터 드리면서 그죠? 앞으로 10년은 더 받으세요. 이래야 되는데, 아이고, 목사님 그래까지 살아가 되겠습니까? 그래도 그래까지 살고 싶습니다. 어떻게? 단 누워서 요양병원에서 이런 것 아니고 어떻게 해요? 건강하게. 건강하게 10년 이상 계속 교회가 준 용돈 받는 우리 부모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아멘 하셨으니까 건강하게 여러분 잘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혜도 있어야 되지만 또 본인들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늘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혼자가 아니라 어우러져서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품은교회에 속한 우리 어버이 어르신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또 우리 교회 아니지만 여러분 집집에서 그죠? 곳곳에서 고향에 계신 우리 부모님들, 어머님, 아버님, 살아계신 분들 정말 잘 섬겨서 성경이 약속한 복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품은 가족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사도 바울도 그죠? 이 약속에 근거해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통해 부모를 공경했을 때 주실 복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만 이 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니, 신약 성경에 사도 바울도 그죠? 에베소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구약 성경에만 있는 약속이 아니고요, 신약 성경에 와서도 사도 바울이 이 십계명에 있는 거죠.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는 표현이 뭡니까? 십계명 중에 다섯 번째 계명인데 그게 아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될 계명 중에 뭐다? 첫 번째 계명이다. 이걸 잘 부모를 공경하면 이로써 네가 정말 이 땅에서도 뭐가 되고 잘 된다는, 잘 된다. 이게 많은 표현이죠. 그리고 심지어 땅에서 무병 뭐하게 될 것이다? 장수하게 될 것이다. 부모를 공경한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정말 엄청나죠. 이 땅에서 하는 일마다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잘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 땅에서 아파서 장수하는 것이 아니고 무병 장수하게 되는 이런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살아계신 부모님을 잘 공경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이런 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이 꼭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를 이제 저는 마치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본문 바로 앞절에 있는 5장 여러분 3절 말씀을 한번 찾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5장 3절입니다. 시작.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자, 여러분 신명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죠? 이 십계명은 사실 출애굽기에 제일 먼저 나타나요. 그리고 출애굽기에서 나타난 이 말씀을 받은 대상들이 누구냐면 출애굽 1세대 백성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이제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없습니다. 이제 신명기는 그들의 자녀들인 출애굽 2세대가 받은 거예요. 이들이 곧 뭐가 될 사람들입니까? 가나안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1세대가 될 사람들. 근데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인데, 이렇게 이게 정확한 거예요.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과거에 세우신 것인데 오늘 너희들에게 다시 준다, 이렇게 해야 맞는 거예요. 그게 역사적으로 맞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고 오늘 여기 살아있는 너희들과 세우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조금 더 확대해 보면요, 이 약속은 여러분 출애굽 2세대와도 세우신 것이지만 오늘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 자녀된 우리와 세운 언약이다. 이렇게 충분히 여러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이고 그거는 구약시대에 출애굽한 사람들에게 준 약속인데 그게 현대사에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약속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 없어도 부모님을 잘 공경해야 되는 게 그게 의무죠. 의무이기도 하고 또 도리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이렇게 큰 축복까지도 약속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지켰을 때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될 것을 약속하신 것은요, 과거에 주신 축복이 아니라 오늘 지금도 이 삶의 현장에서 부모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도 부모 공경을 하라고 가르쳐요. 근데 여러분 그 세상이 가르치는 것은요, 약속의 축복이 따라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뭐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누굴 섬기라고 가르칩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부모를 섬겨야 된다. 그게 세상의 가르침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자녀이기 때문에 부모를 섬겨야 된다는 것이 아니고 이게 곧 누구의 명령이다? 하나님의 명령이다. 성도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될 분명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스스로도 그런 마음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정말 약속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진심을 다해 여러분 살아계신 부모님을 잘 섬기고, 그리고 부모님 천국에 간 뒤에 여러분 후회하지 않는, 그래서 난 이 땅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부모님을 섬겼다. 그래서 장례식에도 슬프지만 슬퍼하기보다는 정말 천국 가신 부모님을 바라보면서 나도 이제 우리 부모님처럼 천국 갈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여러분 마음에 다짐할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큼 큰 축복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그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마음에 꼭 새기고 살아계신 부모님을 잘 섬겨서 복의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여러분 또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어떤 성도들이 가끔 제게 그런 질문을 해요. 목사님, 우리 부모님들 지금은 제가 좀 철이 들었어. 이제 부모님을 잘 섬길 수 있는데 이제 부모님이 안 계신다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목사님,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부모님 우리 돌아가신 날에, 기일날에 우리가 예배라도 드리면 좋겠다 이러면 좋은데 우리가 부모님 제사라도 지내면 안 되냐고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질문을 해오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웃으시지만 그렇게 진지하게 묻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럼 부모님을 우리가 모시는 게 아니고 누굴 모시는 거예요? 귀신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 공경은 언제 해야 된다? 살아 계실 때 하는 거예요. 부모 공경은 살아 계실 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도 그런 표현을 하죠. 어버이 살아실 때 섬기기란 다해라. 그렇게. 그래서 성경도 여러분 살아계신 부모님을 정성을 다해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한 복을 받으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르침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살아계신 우리 부모님 여러분 정말 잘 섬기고 후회 없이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실 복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품은 가족 자녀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